안녕하세요. 힐링 강진찬 티비의 강진찬 목사입니다. 아침 일찍 목포 앞바다 나왔는데요. 예, 여기 바닷물이 많이 들어왔네요. 예, 목포 밤바다와 또 아침에 바다는 또 다른 느낌이 예, 드네요. 예, 바다인데요. 예. 예, 지금 현재 목포 앞바다입니다. 예, 아주 저기 지금 보니까 아, 아침에 아침에 지금 해가 아주 찬란하게 에, 떠오르고 있네요. 예. 여기 보니까 어, 벌써 바닷물이 어, 아주 많이 들어왔습니다. 어, 어, 썰물 때는 바닷물이 다 빠져나간데 밀물 때가 이제 바닷물이 엄청나게 지금 들어와서 아주 깊어 보이네요. 아, 그래서 이 바닷물도 썰물 때가 있으면 밀물 때가 있죠. 예, 그래서 바닷물 썰물 때는 물이 쫙 빠져나갔다가 또 밀물 때가 되면 바닷물이 이렇게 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아주 어, 바닷물이 깊어 보이네요. 수심이. 예, 그 이 바닷물 보니까 생각나네요. 그 카네기, 에, 카네기가 젊은 시절에 어, 물건을 팔아 세일즈를 할 때, 어, 참 젊은 시절에 참 물건을 팔러 가게마다 집집마다 다니면서 물건을 팔 때 얼마나 참 자존심 상하기도 하고 또 문전박대 당하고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젊은 시절에. 에, 그럴 때 어떤 사무실에 물건을 팔러 들어갔는데 거기에 에, 그 벽에 액자가 그림이 하나 있는데 쓸쓸한 바닷가 해변에 조그만 나룻배가 하나 덩그러니 놓여 있었죠. 너무 쓸쓸해 보이는 어, 그림이었죠. 에, 그 황량한 그 해변에 그 조그만 나룻배. 에, 그렇지만 어, 그, 그 그림에 황량한 그, 어, 나, 그 해변가에 조그만 나룻배가 아주 쓸쓸해 보였지만 그 밑에 글씨가 카네기의 눈에 들어왔죠. 그 글씨가 뭐였어? 뭐였냐면은 반드시 이 밀물때가 온다. 어, 반드시 밀물때가 온다. 예, 바닷물이 썰물때가 있으면 밀물때가 있는 것처럼 그렇죠. 인생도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듯이, 예, 고난이 있으면 또, 또, 또 축복의 때가 오고 슬픔이 있으면 기쁨의 때가 오고 다 그렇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현실이 답답하고 어렵고 낙심되는 일이 있더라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다 할지라도 답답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핍박을 받아도 거꾸로 떨림을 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에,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성령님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심으로 반드시 넉넉히 이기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도 이 광야 같은 나그네 인생 속에서도 예수님 이름 의지하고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믿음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